오늘 이식할 문장은요, 바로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의 일본어 실력을 케어하는 일본어 주치의 독터 요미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이 문장 케어해 드리겠습니다. 그가 나를 영원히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우리 이제 헤어지게 됐지만 앞으로 만날 일이 없겠지만 그래도 당신이 나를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어, 너무 슬프네요. <laughs> 슬퍼지는 이런 표현인데요. 자, 이 표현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볼까요? 彼には私のこと一生忘れないでほしい. 일본어로 들어도 되게 슬프네요. <laughs> 자, 彼, 그라는 뜻이고요. 彼には 그에게는, 그한테는 私のこと, 私가 나고요. こと가 붙어 있는 거는 뜻이 있는 건 아니지만 私のこと, 나에 대한 모든 것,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一生 이게 평생이라는 뜻이에요. 忘れないでほしい.忘れる가 기억을 잊다, 잊다라는 뜻인데 ない가 붙어서 잊지 않다. 忘れないでほしい. でほしい라는 표현은요, 누구누구에게 그거를 해주기를 원한다, 그거를 하기를 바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직역을 하면은 그 사람은 그 사람에게 나를 잊지 않기를 바란다. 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이에요. 네, 자, 정말 마음이 아픈 그런 이별의, 이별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자, 말해볼게요. <laughs> 彼には私のこと一生忘れないでほしい。彼には私のこと一生忘れないでほしい。 네, 아직 미련이 남아있나 봐요. <laughs> 자, 오늘도 치료 완료! 皆さん、お大事に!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
彼には私のこと一生忘れないでほしい。彼には私のこと一生忘れないでほしい。彼には私のこと一生忘れないでほしい。